22일 22시 33분 기준 4월 트로트 가수 인기순위 3위 가수 박지현과 가수 임영웅의 보너스 비교. 두 가수의 보너스 차이는 얼마나 되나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4월 세 번째 트로트 가수 인기 차트 레이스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존경받는 두 사람은 박지현과 임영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받은 보너스 금액의 차이는 상당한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2461표를 얻어 1위를 차지한 박지현은 최대 24만 6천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보너스를 받았다. 이는 놀라운 숫자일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음악계의 인정과 감사의 표시이기도 하다. 이번 거액 보너스를 통해 박지현의 노력과 재능이 입증됐고, 이는 박지현의 향후 발전에도 큰 격려가 되고 있다. 반대로 임영웅은 2253표로 2위로 보너스 22만 5천 원을 받았다. 이 수치는 여전히 눈에 띄는 성과지만 특히 1위와 근소하게 차이가 난다는 점에서 박지현보다 낮은 수치이다. 하지만 이러한 상금 차이가 임영웅의 트로트 음악 산업에 대한 업적과 기여를 가리지는 않습니다. 두 가수의 상금 차이는 부인할 수 없지만 두 사람 모두 트로트 음악 산업의 발전과 번영에 기여해왔다. 건전한 경쟁과 함께 상금의 차이도 이번 레이스의 흥미롭고 흥미로운 요소다. 무엇보다 박지현과 임영웅 모두 훌륭한 실력자이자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점이다. 상금은 물질적인 보상일지 모르지만 팬들의 응원과 애정이야말로 그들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격려의 원천이다. 정리하자면 박지현과 임영웅의 상금 차이 비교는 트로트계 영광의 길을 향한 흥미롭고 자극적인 레이스의 일환이다. 둘 다 팬들의 인정과 자부심을 가질 만한 가치가 있으며 우리는 이들의 앞으로 더 많은 성공을 기대합니다.